하나님 말씀 먹고 쑥쑥 멋지게 자라날래요. 예!
어프 어프 치카치카 일어나요 찬양해요. 머리 어깨 무릎 발 온몸으로 찬양해요. 예! 띠띠띠띠 빵빵빵빵 교회 가요 찬양해요. 머리 어깨 무릎 발 온몸으로 찬양해요. 예! 찬양해요. 예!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예수님 축복이 예수님 은혜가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예수님 축복이 예수님 은혜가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예수님 축복이 예수님 은혜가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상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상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산과 들이 주님 솜씨 찬양해. 깊은 바다 주님 은혜 감사해. 하늘 구름 주님 품을 기뻐해. 주님 솜씨 온 세상이 sing sing sing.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우리 모두 하나 되어 sing sing sing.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우리 모두 하나 되어 sing sing sing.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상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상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산과 들이 주님 솜씨 찬양해. 깊은 바다 주님 은혜 감사해. 하늘 구름 주님 품을 기뻐해. 주님 솜씨 온 세상이 sing sing sing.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우리 모두 하나 되어 sing sing sing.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우리 모두 하나 되어 sing sing sing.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우리 모두 하나 되어 sing sing sing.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우리 모두 하나 되어 sing sing sing. 죄로 어두워진 이 세상 하나님 모르는 이 세상으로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셨어요. 나를 여호와만 참 하나님 알려주라고. 죄로 어두워진 이 세상으로 하나님 모르는 이 세상으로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셨어요. 나를 여호와만 참 하나님 알려주라고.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셨어요. 나를 여호와만 참 하나님 알려주라고.
연약하고 허물 많은 나를 불러주시고 내게 오라 말씀하시는 분 나의 예수님. 아픔 많고 상처 많은 나를 안아주시고 사랑한다 말씀하시는 분 나의 예수님.
지금 이 시간 예배합니다. 지금 이 시간 찬양합니다. 보혈 의지하며 나아가네. 하나님 들리시죠? 나의 사랑의 고백. 아픔 많고 상처 많은 나를 안아주시고 사랑한다 말씀하시는 분 나의 예수님. 지금 이 시간 예배합니다. 지금 이 시간 찬양합니다. 보혈 의지하며 나아가네. 하나님 들리시죠? 나의 사랑의 고백. 지금 이 시간 예배합니다. 지금 이 시간 찬양합니다. 보혈 의지하며 나아가네. 하나님 들리시죠? 나의 사랑의 고백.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영유아부 유치부 친구들이 예배드리려고 합니다. 저희가 교회에 모여서 함께 예배드리진 못하지만 있는 곳에서 함께 율동하고 또 말씀 들으며 하나님께 기쁘게 예배드릴 수 있게 도와주세요. 하나님, 예수님이 저희를 불쌍히 여겨주셨던 것처럼 저희들도 다른 사람들을 불쌍하게 여기고 또 저희에게 있는 것들을 주님께 내어드려서 다른 사람을 섬길 수 있는 그런 제자로 자라가게 도와주세요. 그리고 예수님이 세상의 빛으로 오신 것처럼 저희들도 세상의 빛으로 살아가는 그런 제자 될 수 있게 오늘 예배 통해서 잘 마음에 새길 수 있게 도와주세요. 하나님, 저희들을 키워주시느라 수고하시는 저희 부모님들 복 주시고 또 늘 말씀 가르쳐 주시는 예배 준비해 주시는 전도사님들과 선생님들께도 복을 내려주세요. 하나님, 날씨가 많이 추워지고 있어요. 우리 영유아부 유치부 친구들 코로나 바이러스와 여러 감기 바이러스들로부터 보호해 주시고 또 이 겨울에도 더 건강하게 잘 자랄 수 있게 함께 해주세요. 코로나 때문에 힘들어하는 많은 사람들, 아픈 사람들도 하나님이 도와주세요. 오늘 예배 끝까지 집중해서 잘 드리고 또 공과도 기쁘게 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이같이 너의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마태복음 5장 16절 말씀. 아멘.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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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말씀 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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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듣는 것. 하나님 말씀 들려주세요. 말씀 속으로 슈!
말씀 속으로 슝!
세상의 빛으로 살아가는 제자. 아야,
어? 마리아, 너 무슨 일이야?
무릎을 다친 것 같아.
아프겠다. 어떡하지?
얼른 가, 수미야. 너 빨리 유치원 가야 되잖아. 빨리 가.
아, 야, 그게 뭐가 중요해. 잠깐만 있어봐. 약 여기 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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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벌써 다 나왔네? 수미야, 너 근데 빨리 유치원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아니야.
괜찮아?
예수님은 우리를 빛이라고 하셨거든? 세상의 빛과 같이 살라고. 그 말씀은 우리가 이 세상에서 착하게 살라는 말씀이셔. 아, 맞다. 오늘 말씀 속에서 예수님이 그 말씀을 하시는데 우리 함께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보자.
그래, 빨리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보자. 자, 말씀 속으로 출발!
출발!
말씀 속으로 슝!
예수님, 예수님.
예수님, 예수님. 제자들이 예수님을 따라갔어요. 예수님은 사람들을 가르치려고 산에 오르셨어요. 영차, 영차. 사람들은 예수님을 따라갔어요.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너희는 세상의 빛이란다.
사람들이 놀라며 말했어요.
네? 우리가 빛이라고요?
예수님은 계속해서 말씀하셨어요.
산 위에 있는 마을을 숨길 수 있느냐?
사람들이 대답했어요.
아니요. 산 위에 있는 마을은 잘 보여요. 숨길 수 없어요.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맞다. 빛도 이와 같단다. 산 위에 있는 마을을 숨길 수 없는 것처럼 너희 안에 있는 빛도 숨길 수 없단다.
예수님이 또 물으셨어요.
밤에 등불을 켠 후 그릇으로 등불을 덮어놓아야 할까? 아니면 높은 곳에 올려놓아야 할까?
사람들이 대답했어요.
그릇으로 등불을 덮어놓으면 환하지 않아요. 높은 곳에 올려놓아야 환하죠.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맞다. 빛도 이와 같단다. 빛이 환하게 비추는 것처럼 너희도 이 세상을 밝게 비추어야 한단다.
아하, 아하.
우리가 세상을 밝게 비추며 살아야 하는군요.
사람들은 말씀을 듣고 깨달았어요. 예수님은 세상의 빛으로 사는 것이 무엇인지 알려주셨어요. 세상의 빛으로 사는 것은 착하게 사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우리의 착한 모습을 보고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는 거예요. 우리는 세상의 빛이에요. 그럼 어떻게 세상의 빛으로 살아갈 수 있을까요?
훌쩍훌쩍 흑흑.
여기 마음이 아프고 속상한 친구가 있어요.
토닥토닥 괜찮아.
우리가 가서 안아주어요. 빙그레, 친구의 마음이 환해졌어요.
꾸르륵 힉힉.
여기 배고프고 목마른 친구가 있어요.
토닥토닥 힘내.
우리가 용돈을 모아서 도와주어요. 빙그레, 친구의 마음이 환해졌어요.
친구들, 우리는 세상의 빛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처럼 착하게 살아갈 때에 친구들의 마음이 환해져요. 세상이 밝아져요. 많은 사람들이 친구들의 착한 행동을 보고 하나님을 찬양할 거예요. 친구들, 그럼 함께 다짐해 볼까요? 세상에
세상에
빛으로
빛으로
살아가요.
살아가요.
친구들, 그럼 오늘 또 두 손 모으고 하나님께 기도할게요. 하나님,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를 세상의 빛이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빛이 세상을 환하게 비추는 것처럼 우리의 착한 행동이 우리의 친구들과 부모님과 세상을 환하게 비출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려요. 아멘.
내게 가장 귀한 보물을 아낌없이 기쁘게 드려요. 소중한 사랑 곱게 곱게 담아 나의 전부이신 주님께 드려요. 나의 전부이신 주님께 드려요.
사랑하는 하나님, 오늘 또 우리의 소중한 예물을 하나님께 드려요. 우리의 헌금과 마음을 기쁘게 받아주세요. 우리가 드린 귀한 예물이 세상을 환하게 비추는 데에 사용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려요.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마태복음 5장 14절 말씀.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마태복음 5장 14절 말씀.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마태복음 5장 14절 말씀. 안녕.
오늘도 열심히 찬양하고 기도하고 말씀 들은 영유아부 유치부 친구들을 칭찬해요. 오늘 말씀 되새김 활동은 46과예요. 우리가 세상을 환하게 비추는 빛이라고 하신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재밌게 만들어 보세요.
예배드리는 친구들의 모습을 밴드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주 예배 때 친구들의 예쁜 모습을 담아드릴게요.
친구들, 그럼 모두 다음 주에 만나요.
죄로 어두워진 이 세상으로 하나님 모르는 이 세상으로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셨어요. 나를 여호와만 참 하나님 알려주라고. 죄로 어두워진 이 세상으로 하나님 모르는 이 세상으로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셨어요. 나를 여호와만 참 하나님 알려주라고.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셨어요. 나를 여호와만 참 하나님 알려주라고.